씨에스에스는 웹페이지를 아름답게 꾸미기 위해서 필수적으로 배워야 하는 언어지만 언어의 작동 원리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씨에스에스는 결국 html 태그를 꾸미는 언어입니다. 요컨대 이미 존재하고 있는 다양한 html 태그를 씨에스에스로 스타일을 지정하여 디자인적 요소를 지정하는 것을 말하는 건데요. 그렇기 때문에 씨에스에스의 문법은 선택자와 선언부라는 아주 간단한 문법 구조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선택자는 html 태그를 선택하는 영역을 의미하고 선언부는 그렇게 선택된 html 태그에 지정할 css 속성들을 작성하는 영역을 의미합니다. 요컨대 씨에스에스는 씨에스에스를 적용할 html 태그를 선택하고 css 속성을 작성하여 꾸민다 라는 아주 단순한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는 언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다만 이렇게 단순한 문법 구조와 적용 메커니즘과는 다르게 선택자 영역을 기술하는 방법, 선언부 영역을 기술하는 방법들이 다양하기 때문에 씨에스에스를 배우는 난이도를 높이고 있을 뿐입니다. 우선 앞으로 계속 배워나가겠지만 한 가지 예시로 작성된 css 속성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자, 다음과 같이 작성된 css 코드는 선택자 영역에는 P, 선언부 영역에는 칼라라는 속성 이름과 레드라는 값이 작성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작성된 css 코드가 의미하는 건 결국 html 문서에 존재하는 모든 P 태그들은 텍스트의 색상을 빨간색으로 지정해라 라는 의미가 됩니다. 어떤가요? 씨에스에스로 작성된 코드가 생각보다 어렵게 느껴지지는 않으시죠? 우리가 직접 확인한 것처럼 씨에스에스는 단순한 문법 구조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쉽다고 느껴질 수 있지만 상황에 따른 다양한 선택자와 속성들을 배워나가다 보면 어려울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후 강의부터 차근차근 하나씩 배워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